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놀라운 은혜로 예배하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하루하루가 또 오늘 하루가 하나님 주신 은혜로 피난처 되신 우리 주님 앞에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또 교회에서 삶을 살아갈 때 참 내 마음 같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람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또 하나님 그 선한 영향력으로 또 좋은 것들을 열매 맺는 우리들의 모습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일천 번제로 드려진 예물 두가 또 범사하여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 함께 하시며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어제 이제 우리 청년부 설교, 아, 사실은 참 제가 어제 설교를 하면서 한 이십 분은 좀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가 이제 시간을 늘 저는 잘 지키니까 예배 시간만큼은 그래서 좀 딱 시간 안에 끝내다 보니 참 급하게 설교를 한 거 아닌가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생각이, 아, 이제 기도, 오늘도 이제 이 새벽에 이제 기도에 관련된 건데 기본기가 기도라는 거죠. 근데 기도라고 하는 것은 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뜻을 구할까요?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세대의 사람들은 뭐 이 어른이고 젊은 세대이고 상관없이 다 자기 뜻대로 되어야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또 그것이 은혜이고 모든 것이 나의 어떤 그런 이 바라는 대로 되는 것이 제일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뭐 당연하겠죠. 아무래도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것, 내 뜻대로 되고 내 계획대로 되는 것, 교회 안에서도 그래야 불평하지 않고 또 그냥 그 일들을 하게 되죠. 근데 우리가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기도는 내 뜻대로 기도하는 게 아니죠. 또 어느 적 사회적 책임 있는 자리에 오르면 내 뜻과 상관없는 일들을 선택할 때가 있어요. 나는 이게 참 좋은데, 내가 이게 참 어, 괜찮은 건데 어떤 사회적 지위와 또 어느 이 위치에 있다 보면 내가 때로는 좋지 않아도 이게 대중들이 원하고 또 사람들이 원하고 또 우리 친한 사람들이 원하면 아 그래 뭐 그러지 뭐 이러면서 우리의 뜻과는 상관없는 대로 그 길을 선택할 때가 있어요. 게다가 내가 좋은 사람이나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아, 그 사람 뜻대로 해주는 게 훨씬 더 좋아요.
마치 기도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는데 우리의 기도의 결말은 내 뜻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성숙한 기도죠. 근데 지금은 어린아이 뭐 할 것 없이 그냥 내 뜻대로 안 되면 그냥 막 분노가 가득한 시대, 시대예요. 내 뜻대로 되지 않았어? 그러면 조금만 있으면 싸우려고 하고, 또 요즘은 막 뭐 이렇게 살인 예고를 이렇게 많이 하는지, 얼마나 그게 무서운 죄인지 모르고 이렇게 엉뚱한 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게 왜 그럴까 했더니 사람들이 이 분노가 많다라는 거예요. 분노, 내재적 분노. 그래서 어떤 꼬투리가 잡히면 그냥 분노를 다 해요. 요즘 이제 그 티비에 보면 씨씨티비, 그러니까 블랙박스 영상들이 많이 이렇게 오잖아요. 티비에서도 보여주고 온라인상에서 이 블랙박스 영상들이 올라오는데 가끔 그런 게 있어요. 지가 잘못해놓고 자기가 잘못했고 어, 이게 저 사람이 잘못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막 영상을 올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댓글들이나 이제 사람들 평가가 어떻게 돼요? 아니 자기가 잘못해놓고 저렇게 어 저거는 자기가 벌금까지 물어야 된다 막 이렇게 막 글을 올라오면 막 그제서야 아이고 미안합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저건 자기가 본인이 블랙박스 영상을 공개한 사람이 잘못한 건데 그냥 자기가 옳으니까 그냥 정말 누가 봐도 엉뚱하고 뻔뻔하게 저 사람이 잘못한 거 아니요? 십 퍼센트라도 잘못한 거 아니요? 막 그런단 말이에요. 자기 중심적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 그런 시대에 사니까 막 분노가 많아요. 그래서 무슨 꼬투리가 잡히면 어떻게 해요? 와, 무슨 이렇게 화를 어, 벌써 준비하고 있는지 뭐 이렇게 화를 내고 막 분노를 한단 말이죠. 기다리지 못해요. 게다가 하나님의 때는 우리가 요셉을 보아서 알겠지만 하나님의 때라는 것이 마냥 쉽습니까? 하나님 때라는 게 때로는 억울한 일도 있고 감옥에 갇힐 일도 있어요. 이런 일을 경험하고 나서야, 그제서야 하나님의 뜻이 있음에, 아, 이건 하나님의 일이 보여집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인데 그때를 우리가 기다린다는 게 쉽냐 이거예요. 실제로 쉽지 않죠. 너무나 어렵죠. 그래도 우리 새벽 예배에 나와 기도하는 믿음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알고, 또 분노로 우리 이 세상이 좀 가득 차 있는데 우리가 분노를 식혀줄 수 있는 어떤 그런 믿음의 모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사울은 전쟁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에게 물었죠.
아, 사무엘 언제 와서 우리 예배를 인도해 줄 겁니까? 왜냐하면 예배를 드려야 전쟁에 나갈 수 있으니까, 또 그리고 전쟁을 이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 중요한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약속을 했는데 이레 동안, 이레 후에 내가 가겠다 했어요. 그래서 사무, 이 사울 왕은 모든 전쟁을 준비를 다 해놓고 사무엘을 기다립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말씀. 우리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시작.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사울이 사무엘이 정한 대로 이레 동안 기다렸어요. 그게 뭐 사실 요즘으로 따진다면 목사님이 약속한 시간이 있는데 열한 시가 예배 시간이에요. 근데 그거 늦은 거예요. 근데 뭐 보통 늦으면 괜찮아요. 열한 시 오십 분이 된, 오십오 분이 됐는데도 안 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성도님들? 자, 우리 같이 그냥 기도하고, 우리 목사님 안 오니까 연락도 안 되고 하니 그냥 기도하고 갑시다. 그럴 수 있잖아요. 아니, 정해진 약속은 지금 누가 어겼습니까? 사무엘이 어긴 건 맞잖아요. 기다렸는데도 안 와요. 이게 왜 그랬을까라고 하는 뭐 여러 가지 뭐 신학적 이야기도 있지만, 아무래도 사울에 대한 신뢰가 사무엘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떻게 하나 기다려봤겠죠. 사무엘 입장에서도. 물론 뭐 비약적으로 제가 좀 설명을 드려서 대예배를 뭐 그렇게 한다는 건 사무엘의 입장하고 좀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사울의 입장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사울의 입장에서. 사무엘의 입장에서는 그 입장은 아니지만 사울의 입장에선 아니 지금 기다리고 약속까지 다 했는데 오지 않은 거예요. 게다가 그래도 사울은 누구입니까? 왕이잖아요. 사무엘이 뭐 사사고 하나님의 어떤 그런 이 역할을 하는 제사장의 역할도 하는 그런 사람이지만, 그러나 자기는 왕이잖아요. 체면이 있잖아요. 백성들 앞에서 정해놓은 시간에 예배하고 전쟁에 나가겠다고 하는 그런 위치도 있는데 사무엘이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울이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근데 또 하나 팔 절의 말씀 보니까 백성들이 어떻게 됩니까? 사무엘이 오지 않으니까 흩어져요. 그러니까 왕은 정치력이 있어야 되는데 아니, 정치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떠나잖아요. 그러니 이 사울의 입장에서는 아니, 사람들도 떠나고 사무엘도 오지 않으니까 아 이게 곤란해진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비밀은 이 곤란한 가운데 있는 거예요. 우리는 곤란하나 하나님의 뜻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막 급하니까 막 곤란해요. 막 불편하고 어려워요. 어, 말한 대로 막 불평하고 막 우리의 것들을 다 쏟아내요. 근데 하나님의 계획은 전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울의 모습을 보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 사울은 이 예배를 드리는 게 수단이 된 거예요. 전쟁을 나가고 백성들의 어떤 마음을, 환심을 사는 어떤 그런 정치적인 입장으로만 이 예배를 뒀던 것이죠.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니까 누구의 뜻대로 하는 거예요? 사울 왕 자신의 뜻대로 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어떤 이런 예배를 바라본 것이 아니라 자기 뜻대로, 자기 계획대로, 자기의 정치력을 위해서, 자기의 어떤 그런 백성들의 인기를 위해서, 어떤 목적 달성을 위해서 뭐가 있었던 겁니까? 예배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 예배를 안 드리면 내가 하나님 앞에 혼날까 봐. 물론 뭐 그렇게 해서도 예배를 열심히 드리는 것도 좋지만 혼나지 않을까 봐 예배를, 예배를 드린다? 이건 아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거죠. 내 삶을 들어 하나님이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을 불러도 기쁨이 있고 소망이 있고 예배를 드려도 막 능력이 있고 그러는 거죠. 사울 왕은 이 본래 예배의 목적을 잊어버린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백성들이 흩어졌다라고 하는 이유로, 사, 사무엘이 늦었다는 이유로 예배를 자기가 진, 뭐 인도하지 말아야 되는데 자기가 하는 거죠. 참 이런 이 사울 왕의 어떻게 보면 타락의 징조와 어떤 하나님께서 사울을 어떻게 보면 좀 멀리 버리시는 이 결정적인 계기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와서 이 광경을 보더니 화가 잔뜩 났습니다. 그리고 무서운 말로 사울 왕을 꾸짖습니다. 그게 이제 십삼 절 십사 절에 함께 읽겠습니다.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 가량이라. 십삼 절과 십삼, 십사 절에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이라고 하는 단어가 두 구절에서 반복합니다. 명령하신 바가 뭘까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번제를 드릴 때, 제사를 드릴 때, 전쟁을 앞서서 예물을 드릴 때 너는 직접 예, 제물을 드리면 안 된다. 선지자가 와서 해야 된다. 뭐 그런 단순한 명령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훗날 다윗도 하나님께 직접 제사를 드린 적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이것은 사울이 하나님을 왕으로 삼느냐 삼지 않았냐 이거예요.
다윗도 나중에 하나님 앞에 뭐 진설병도 먹고 뭐 이런데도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사울 왕의 이 목적 자체가 지금 이미 타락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배를 드리는 목적 자체가 이미 이 자기 마음대로 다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왕이 아닌 자기의 모습으로 다 이 예배조차도 이 어, 어, 번제를 드리는 것조차도 자기 뜻대로 다 할 수 있는 그런 타락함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한국교회 타락함은 다른 게 아니에요. 예배의 타락이죠. 예배를 신실하게 드리고 예배를 사랑하고 예배 온전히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배의 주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우리 안에 다른 것으로 채우고 다른 마음을 품고 다른 생각으로 가까이 하니 가득 채우니 그 예배의 은혜가 있겠습니까? 사실 사울이 하나님을 마음속 깊이 왕으로 섬기고 있었다면 이 절체절명의 위기에 뭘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죠. 아, 하나님, 사무엘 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떡합니까? 이제 전쟁을 막 긴박한데, 아니 왕들, 제, 어, 백성들은 막 지금 떠나가고 있어요. 하나님, 나 지금 할 게 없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앞에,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죠. 근데 지금 막 노심초사 백성들이 떠나가니 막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사무엘은 약속한 대로 오지 않으니까 이거 어떻게 하나, 예배는 드려야 될 텐데. 가끔 뭐 뉴스에 그런 단어가 있잖아요. 포퓰리즘이라는 거. 근데 사실 사회적 보장 제도가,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어, 모든 사람들이 그래도 건강하게 기본적으로 산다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게 뭐 어, 나쁜 게 아니죠. 근데 이 포퓰리즘에 왜 문제가 되는 거가 있습니까? 정치적으로 그것을 사람들의 환심을 사고 사람들의 마음을 이용하기 위해서 그렇게 어, 정책들을 남발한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나라가 아직 이런 과도기가 있어요. 무엇이 좋은지 무엇이 나쁜지 분별하지 못한, 그냥 급한 대로, 그냥 사람들의 마음을 사는 대로, 또 어, 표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그게 문제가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사울 왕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백성들이 떠나가니까 마음이 막 급해요. 마치 뭐가 떨어져 나가는 겁니까? 표들이 떨어져 나가는 거죠. 민심이 떨어져 나가죠. 그러니까 그 마음에 모든 걸 빼앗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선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먼저이고, 그리고 기도해야 되는데, 예배에 진짜 예배하는 거라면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해야 되는데, 뭐라고 하나님 말씀하신 내용이 없는 걸 보면 이 번제는 그냥 형식적으로 전쟁을 나가기 위한 수단이었다라는 겁니다. 예배가 우리에게 그렇게 돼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적의 군대는 지금 쳐들어오고 약속한 일주일이 지났는데 사무엘은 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마저도 흩어지고 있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기도해야죠. 기도가 우선이고 기도가 기본기가 되어져야 되죠. 아무리 왕이어도 기도가 기본이야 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왕이어도요. 우리가 아무리 잘해도, 아무리 뭐 기술이 좋고 능력이 좋아도 우리에게 기본은 기도예요. 기도. 하나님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지켜 행할 이 준비의 자세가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서 내가 왕인지 하나님의 왕인지 돌아봐야 됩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결정해야 될 모든 일이 있다면 기도하심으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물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뜻으로 우리의 선택들이 복이 되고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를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은혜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내려주시고 그 뜻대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장례식 출발은 우리 삼십 분 조금 넘으면 바로 가겠습니다. 어, 일곱 시가 거기가 조금 어, 늦는다 그래갖고 어, 우리 삼십 분 좀 지나면 우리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제 이제 주보에 광고는 안 냈지만 이번 주 휴가입니다. 근데 오늘 장례를 하고 또 중간에 장례가 있거든 와서 장례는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한 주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성도님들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음, 주님.